햇살이 따스한 봄날입니다. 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월 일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십사 절인데요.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어, 요즘 제가 중고등부에서 주기도문을 가지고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마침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마시옵고 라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한국어 성경에는 시험이라고 번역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다가오던 뭐 어떤 테스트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면 이 단어가 시련이라는 뜻과 그리고 유혹이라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참 많은 시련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시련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믿음이 단련되고 성장하도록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유혹은 마귀가 우리의 믿음을 파괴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런데 왜 이 한 단어에 시련과 유혹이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시련과 유혹은 동전의 앞뒷면과 같이 따로 존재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삶 속에 닥치는 시련을 끊임없이 유혹으로 바꾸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 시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성숙하게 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합니다. 시련 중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어, 이겨보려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패하게 되고 마귀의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시험당하실 때에 예수님조차도 마귀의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 없이 스스로 이겨보겠다고 노력한다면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닥친 시련과 유혹 가운데 우리는 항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구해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큰 유혹을 겪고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다윗의 장남 암논입니다. 오늘 본문인 사무엘하 십삼 장부터는 왕위 계승에 관한 이야기가 열왕기상 이 장까지 길게 이어집니다. 우리는 다윗을 이어 솔로몬이 왕위를 계승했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다윗의 장남인 암논이 왕위 계승 서열에서 가장 앞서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장남이니까요. 다윗에게는 여러 아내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왕궁에는 많은 이복 형제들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암논은 다윗 가문의 장남이었기 때문에 어떤 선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형제들 사이에 화목을 이렇게 도모해야 했지만 가족 안에서 자신의 욕망만 드러내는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중에 가장 외모가 출중했던 아들은 압살롬이죠. 그의 외모에 대한 묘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만큼 잘생긴 아들이었습니다. 같은 어머니에게서 뭐 같은 유전자를 받아서 그런지 압살롬의 여동생 다말의 외모에 암논이 반했습니다. 얼마나 좋아했던지 상사병에 걸려서 살이 쏙 다 빠졌습니다. 암논의 그런 모습을 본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암논에게 아주 간교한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요나답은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기 때문에 암, 암논과는 어떤 사촌지간이었습니다. 요나답이 암논에게 해주었던 조언은 병을 핑계로 다말의 간호를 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다윗 왕에게 요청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암논은 요나답의 조언대로 그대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장남이 아파서 병상에 누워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암논을 찾아갔습니다. 자신을 찾아온 아버지 다윗에게 암논은 요나답이 조언한 대로 다말이 자기 병시중을 들어주기를 간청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여동생 다말이 병든 자신을 위해서 과자를 만들어 먹여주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다윗은 아무런 의심 없이 다말에게 암논의 요청을 전달했고 다말은 암논의 집에 와서 오빠 암논을 위해서 과자를 만들고 과자를 구웠습니다. 다 만든 과자를 암논에게 가져갔지만 암논은 먹기를 거절하고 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나가게 했습니다. 다말에게 과자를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게 하고 직접 먹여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가까이 다가온 다말에게 암논은 드디어 본심을 밝힙니다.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암논의 의도를 깨달은 다말은 그 상황을 모면하고자 다급하게 암논을 설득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은 이스라엘의 백성이고 또 그 중에서 왕의 장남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킴으로 백성들 앞에서 모범이 되어야 하는 지위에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을 약속하지 않은 처녀와 동침하는 것은 당연히 이스라엘에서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암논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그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정욕이 그를 완전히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다윗 왕에게 자기를 아내로 달라고 요청하면 반드시 줄 것이라고 말해도 그 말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암논은 지금 당장 그의 정욕대로 하고 싶었습니다. 결국 암논은 강제로 다말을 겁탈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다윗이 남편이 있는 여인 밧세바와 동침한 사건이 떠오릅니다. 자신의 충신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그 욕정과 오늘 본문에서 암논이 여동생 다말을 범한 욕정이 참 닮았습니다. 다윗의 간음과 또 그것을 덮기 위해서, 덮기 위해서 저질렀던 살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벌이 있는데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재앙은 다윗의 범죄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지만 나라가 부강해지고 뭐 별 걱정 없이 어 이렇게 살게 되니까 자신도 모르게 신앙의 긴장을 놓아버렸습니다. 그때 다윗의 가장 약한 부분을 마귀가 공격한 것이죠. 다윗이 그때라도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유혹을 물리쳤다면 그의 왕국이 아마 대대로 강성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정욕대로 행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머리 위로 지나가는 새를 막을 수는 없으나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루터의 말처럼 하루에도 수백 번 우리의 머릿속에는 온갖 악한 생각이 지나갑니다. 이것을 우리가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머릿속에 자리를 잡고 죄로 발전해 나가는 것을 막을 수는 있습니다. 다윗도 암논도 그들의 머릿속에 들어왔던 정욕적인 생각들이 머릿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늘 깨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야 했지만 그들의 정욕적인 생각이 머릿속에 자리를 잡고 어, 죄로 발전해 나가도록 그냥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행동으로 옮겨졌고 그들이 저지른 죄의 결과로 돌이킬 수 없는 상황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의 유혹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다는 것, 그거 하나 믿고 죄 짓는 것을 가볍게 생각할 때가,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죄 사함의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주 간과하는 것은 우리의 죄로 인한 결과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벽에 이렇게 못을 박고 나서 그 못을 빼면 그곳에 못은 없지만 못자국은 남아있습니다. 살인자가 감옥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모든 죄를 회개한다고 해서 그가 죽였던 사람이 다시 되살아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죄 사함은 받겠지만 그가 저질렀던 죄의 결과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죄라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다윗이 죄를 지은 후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하지는 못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은 순식간이지만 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까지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었고 아들 암논이 다말을 보내서 자기 병시중을 들게 해달라는 그 거짓 요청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머릿속에 온갖 악한 생각들을 집어넣으려고 하겠지만 그 악한 생각이 우리의 머릿속에 자리를 잡고 죄로 발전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기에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의 머릿속과 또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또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렸던 다윗도 영적 긴장감을 놓쳤을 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게 되었고 그 죄의 결과로 그의 가정과 그의 왕조는 칼이 떠나지 않는 비참한 상황들을 아주 오랫동안 경험해야 했습니다. 주님, 우리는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생각하지 못하고 회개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다는 그 믿음 때문에 너무나도 죄를 쉽게 가볍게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안에 늘 깨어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으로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가정, 교회, 생업, 학업, 건강 등 여러 가지 삶의 기회들을 감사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 한 주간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우리의 말과 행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세 번째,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태국의 전은주 선교사님, 그리고 아프간의 임도마 선교사님, 브라질의 김창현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